정사각형 개수, 요 조그만 거 하나짜리, 한 개짜리가 지금 몇 개 있냐면 1번 푸는 거예요. 한 개짜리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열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, 16개죠. 그 다음에 네 개짜리, 네 개짜리 이런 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가 되겠죠? 4개짜리 9개고요. 3 곱하기 3, 9개짜리 3 곱하기 3 이런 거 하나, 둘, 셋, 네 개 있죠. 4 곱하기 4, 4, 4, 16개짜리 한 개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요거 20개, 요거 10개에서 30개가 나오겠네요. 정삼각형 개수는 30개가 나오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거로 만들어지는 직사각형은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에서 두 개 선택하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에서 두 개 선택해 보면은요. 가로에서 만약에 이런 게 선택됐다고 하고요. 세로에서는 이런 거를 선택했다고 해주면, 얘하고 얘가 선택됐다고 해주면, 요렇게 해주면은 요런 사각형이 생겨나죠. 요건 직사각형이 될 수도 있고 정사각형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얘는 직사각형과 정사각형이 다 포함된 거예요. 그래서 우린 정사각형이 아닌 직사각형이니까 빼기 30을 해주면 되겠다. 요거는 5, 4를 2로 나눠주니까 10 곱하기 10에서 100에서 30을 빼주니까 70이 되겠다라는 거죠.